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 또 어금니 없이 <laughs> 또 주말이 또 왔네요. 자, 토요일인데요. 날씨가 너무 또 좋아졌죠. 낮에는 덥기까지 합니다. 자, 오늘은 금장다육에서 이벤트 가격으로 한번 행사, 이벤트로 아이들을 또 내보내려고 합니다. 번호가 지금 39번까지 있어요. 자, 전부 다 화분째로 나가는 아이들이고 옆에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쇼츠 영상에도 제가 몇 번씩 올리거든요. 그거 보시고 마음에 드신 아이는 바로 찜해 주시면 되시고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시간이 없는 관계로 번호표는 다 꽂았지만 이름이랑 금액을 못 적었어요. 금액은 제가 고민 중인데, 자, 이벤트 가격으로 나갈 생각입니다. 그러면 아주 저렴하게 나갈 테니까 위에 자막에다가 다육이 이름이랑 금액이랑 다 써드릴게요. 자, 그러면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요거 오렌지 멀로입니다. 자, 요 화분이요, 흑사랑분에 심겨져 있어요. 사각 흑사랑분. 여기에 오렌지 멀로 완전 묵둥이입니다. 완전 단단 그 자체예요. 오렌지빛이 잎장 뒷면에 강하게 올라오고 있는 오렌지 멀로 1번. 자, 요거 분째로 갑니다. 2번은요, 핑크 스텔라고요. 자, 요 화분도 흑사랑분에 심겨져 있어요. 흑사랑분 참 예쁘죠. 햇빛이 지금 살짝 들어옵니다. 자, 흑사랑분 심겨져 있는 핑크 스텔라. 자, 요것도 색감이 핑크빛보다는 약간 진한 코랄색, 진한 자주빛, 보랏빛도 살짝 내는 것 같은, 수형이 참 예쁘게 동그랗게 생겼죠. 이렇게 오드로 올라가 있는 핑크 스텔라 2번입니다. 3번은요, 빙산이고요. 자, 이 화분이 가시버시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빙산도 색감이 참 맑고 예쁘게 생겼죠. 안쪽에는 민트 색상이지만 겉에는 귤색으로 이렇게 3도로 올라가 있는 빙산이고, 자, 이렇게 분째로 갑니다. 4번은 블루엘프예요. 자, 이 화분도 가시버시분. 자, 두 개 세트로 하셔도 좋겠죠. 금액이 워낙 착하게 제가 낼 거기 때문에. 자, 요 블루엘프도요, 완전 목둥입니다. 목대 4개는 쭉 뻗어 있는데 이쪽엔 또 쌍두로 분재해서 색감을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색감이 완전 찐 보라, 요런 컬러로 내고 있는 블루엘프 4번입니다. 5번은요, 사과꽃이고, 자, 요거는 사각 봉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네요. 자, 사이즈 보시고, 자, 사과꽃도 우리 많이 나오고 하는데 참 예쁜 아이죠. 또 물이 들면 이렇게 색감이 붉은빛으로 예쁘게 또 올라오고, 또 바탕 자체는 연두 초록 이렇게 올라와 있는 사과꽃 5번입니다. 4두나 되죠. 6번은요, 올리비아입니다. 자, 요 새가 한 마리 올라가 있는 화분이 그거 잎을이 아니고 덮화분이죠. 자, 덮화분에 심겨져 있는 올리비아. 자, 얘는 얼굴이 굉장히 작아요. 보시면 이 얼굴이요, 완전 탈탈탈탈 묵어서 완전 안으로 쪼그라들어서 이렇게 작은데, 목대는 완전 삼지창 3개 이런 식으로 쭉 뻗어 있죠. 목대 굵기 봐봐요. 엄지손가락만한 목대 3개 쭉 뻗어서 이렇게 작은 아이까지 데리고 있으면서 완전 묵둥이, 요 뒤에 얼굴도 올리비아입니다. 7번은 옵투샤고요. 자, 요것도 분재로 가는데요. 화분도 얘도 예뻐요. 여기 지금 옵투샤가 요건 완전 투명한 젤리처럼 그렇게 생긴 아이인데 완전 산처럼 뻥냥하게 이렇게 생겼고, 얘가 지금 꽃을 피웠습니다. 꽃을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요건 다른 다육꽃하고 또 다르게 살짝 길게 생기면서 요렇게 생긴 아이예요. 너무 예쁘죠? 7번입니다. 자, 8번 하월시아죠. 자, 요건 이가분에 심겨져 있고, 자, 햇살이 살짝 들어옵니다. 자, 요렇게 생긴 화분이에요. 자, 요것도, 자, 완전히 요것도 투명한 젤리. 그런데 위에는 뺀질뺀질 이렇게 만져보고 싶은 그런 아이. 자, 얘도 보시면 꽃대를 또 올리고 있어요. 쭉 올라가서, 자, 요렇게 보이시나요? <laughs> 꽃들이 예쁘게 멋지게 이렇게 올리고 있죠. 자, 8번입니다. 자, 9번은요, 라비앙 로즈라는 아이인데요. 자, 요거는 다리빨이 이렇게 있는 화분에 심겨져 있고 화분 사이즈가 큽니다. 여기에 라비앙 로즈는 입장 뒷면 컬러부터 보여드릴게요. 보라빛이 너무나 예쁘고, 지금 요 녀석 지금 또 지금 꽃을 피운다고 지금 <laughs> 난리도 아닌데, 자, 보라색 꽃이 올라오죠. 자, 안쪽 송잎장 보시고, 자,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요것도 색감이 되게 특이하게 이렇게 올라오는 아이요. 라비앙 로즈입니다. 10번은 블루엘프. 자, 요 화분은 도엔도분의 사이즈 큰 도엔도분 이렇게 심겨져 있습니다. 사이즈가 너무나 좋고요. 자, 요 블루엘프도 묵둥이 위에서 보시면 엄청나게 풍성하죠. 목대를 보시면요, 쭉쭉쭉 뻗어가지고 이렇게 목대 여러 개 올리고 있고, 안쪽에 보면 아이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완전 밥이 많은, 두수가 많은 블루엘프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 거의 중대품 쪽에 속하죠. 10번입니다. 11번은요, 얘가 이름이 슈퍼 엘레강스 철화라고 알고 있어요. 자, 일단 화분 사이즈, 이게 화이트 화분입니다. 그림자 때문에 살짝 어두워 보이긴 하는데, 여기 이렇게 생겨가지고, 자, 위에서 보시면 은은한 핑크빛, 잎장 자체가 되게 작으면서 동글동글동글동글하게 생겼죠. 되게 이름처럼 엘레강스한 그런 느낌이 드는 11번입니다. 12번은요, 자, 너무나 색감이 맑고 예쁜 애가 나왔는데 실로앙스라는 아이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 보시고, 이 화분이 어디 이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일단 요게 수제분입니다. 여기에요. 요거 칼라를 한번 클로즈업 해볼게요. 완전 투명한 민트, 밝은 민트 색상에 안쪽에 라인만 이렇게 진하게 올리면서 요 작은 아이까지, 요것도 완전 묵은 아이. 12번입니다. 13번은 샤이키라는 아이입니다. 이것도 화분 볼게요. 땡땡이 분에 이렇게 수제분에 심겨져 있고, 샤이키는 3두. 자, 요 녀석도 완전 묵은 아이입니다. 색감이 완전 피멍이 완전 장난 아니죠. 3두로 올라가 있는 샤이키라는 아이입니다. 어머, 얘도 지금 꽃대를 올렸구나. 어머, 꽃이 이렇게 <laughs> 올렸네요. 13번입니다. 14번은요, 빌라젤리고요. 요 화분이 예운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빌라젤리는 4두.
얘도 엄청나게 투명하고 예쁜 애거든요. 얘는 진짜 실물이 더더더더 예쁜 아이. 자, 은은한 펄감이 느껴지죠? 색감도 지금 오렌지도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또 자주빛도 나면서 위에는 또 이렇게 연두빛. 자, 너무나 예쁘게 생긴 아이예요. 14번입니다. 15번은 사과꽃 군생이고요. 자, 요거는 화분이요. 이렇게 청바지분이 심겨져 있어요. 얘 사과꽃은 여기 지금 사이즈가 엄청나게 큰데 한 몸이에요. 한 몸. 이게 지금 지름을 살짝 한번 재볼게요. 요렇게 식물 사이즈만 재면 15cm 살짝 넘어갑니다. 사이즈 크죠? 거기에 지금 두수는 셀 수 없을 만큼 너무너무 많아서 한번 쭉 그냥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많네. 보조개가 너무나 사랑스럽고 색감도 예쁘고 두수도 많고, 자, 칼라 반짝반짝 화분까지 이렇게 예쁜 아이 15번입니다. 16번은요. 이게 공주 신발분이죠. 자, 공주 신발분에 심겨져 있는 요거 두 아이. 자, 요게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얘가 왼쪽 애가 뭐냐면 원종 추비반이에요. 자, 이 얼굴이 되게 달달달 모아가지고 엄청 쪼그라들었는데 옆에서 보시면 목대는 엄청납니다. 이런 원종 추비반이가 있고, 그다음 오른쪽가 라자가금 이렇게 있는 16번 신발분 세트입니다. 자, 17번은요 문가드니스입니다. 얘가 지금 영상을 담으려고 봤더니 꽃이 펴가지고 꽃이 완전히 다육을 다 가리고 있어요. 보시면 이 노란 꽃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핀 꽃. 자, 여기에 문가드니스, 자, 붉은 라인 진하게 그리고 있는 애가 지금 두수는 4두입니다. 얘 클로즈업 해보면 이렇게 라인 진하게 그리는 아이입니다. 예쁘죠? 이것도 분 사이즈 꽤 큰데 분 지름을 재보면 거의 16, 17cm 나오는 그런 사이즈 17번입니다. 18번은 말간이에요. 자, 요거는 빵빵하게 생긴 화분이 참 매력적인데 뻥냥한 똥똥한 요 화분 예쁘죠? 여기에 말간. 자, 말간도 두수가 많죠? 네, 이게 단단하게 생긴 아이들이 또 이름처럼 말갛게 요 사이에 또 아가까지 비집고 나오면서 이렇게 예쁜 말간 18번입니다. 19번은요 화이트팜이고요. 자, 요 화분이 산토방분이죠. 빨간색 산토방분에 심겨져 있고 햇빛을 받으면 이렇게 됩니다. 자, 옆에도 지금 같이 잡히는데 이것도 세트로 하면 좋을 것 같죠? 일단 화이트 팜은 두수를 보니까 이것도 완전 딸딸딸딸 묵었어요. 단단합니다. 지금 두수가 7두 동글동글 빵빵 화이트 팜 19번입니다. 20번은요 슈퍼미니마라는 아이고, 자, 이것도 노란색 산토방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노란색 분이에요. 슈퍼미니마 완전 보라돌이에요. 얼굴이 굉장히 작은 아이, 굉장히 작은 아이. 자, 그런데 반전으로 목대를 엄청나게 또 튼실한 아이. 지금 얼굴 두수로 따지면 이것도 완전 단단합니다. 지금 4개가 보이거든요. 4개 보이는 요 목대 옆으로 1개, 2개, 요 뒤로 3개, 저 사이에 또 애기까지 5개. 어머, 여기도 있었구나. 어머, 대박. 들어보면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어머, 여기도 두 개 또 숨어 있었네. <laughs> 한참 열일 중이죠. 자, 슈퍼미니마 20번입니다. 21번은요. 자, 4종으로 갑니다. 자, 4종 가는데 먼저 오른쪽에 큰 화분에 심겨지는 얘가 토리마렌시스라는 아이입니다. 이것도 완전 묵었어요. 그리고 이게 홍시, 빨갛게 생긴 아이가 지금 홍시예요. 홍시. 예쁘죠? 홍시고, 그 다음에 요게 미니 염자. 색감이 끝내줍니다. 미니 부엉이 분에 심겨있는 미니 염자. 그 다음에 을려심. 이게 을려심인데요. 얘가 또 언제 봤더니 또 꽃을 또 노란색 꽃을 예쁘게 올렸더라고요. 을려심. 자, 21번 4종입니다. 22번은요. 리톱스 모둠이고요. 저 요 화분이 흑사랑분에 심겨져 있네요. 자, 리톱스는 지금 열심히 또 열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까꿍 좀 분지 중이죠. 자, 이 아이도 탈피를 거의 다 했고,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가 모둠으로 심겨져 있는 22번입니다. 23번은 당선입니다. 자, 이것도 완전 묵은 아이고 노란색 분이에요. 당선이 이렇게 오목하게 올라가 있는 아이. 자, 이것도 꽃피면 정말 예쁘죠. 꽃피는 재미로 이런 아이들이 키우잖아요. 23번 당선입니다. 24번은 앙블리 나왔어요. 자, 앙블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도 얼굴 사이즈가 꽤 컸던 아이인데 완전 묵으면서요. 이렇게 쪼그라들었어요. 보시면 잎장 두께도 완전 단단 장난 아니고, 자, 반전 목대, 엄청난 목대죠. 목대 지름이 거의 2cm 될 것 같은데 2cm 정도 되는 목대, 옆에 좀 또 자구를 하나 데리고 있고, 화분은 홍조분입니다. 자, 위에서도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요. 24번 앙블리입니다. 25번은 까라솔이에요. 먼저 위에서부터 잡았는데요. 사이즈 한번 보시라고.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풍성하게 생겨져 있죠. 거기다가 높이감 살짝 있는 이런 화분에 까라솔은 국민이지만 색감 때문에 너무나 예뻐라 하는 그런 아이죠. 25번입니다. 26번은 라울금이에요. 자, 이것도 화분 사이즈 먼저 보시고, 자, 목대 쭉 올려서 라울과 다르게 라울금은 거의 이거 투명빛, 노란빛 요런 게 매력적인 아이죠. 아래쪽에도 이렇게 아가들이 많이 있고 이렇게 생긴 사이즈 좋습니다. 26번 라울금. 27번, 자, 얘는 도란분에 심겨져 있는 레드벨벳 묵둥이 묵둥이 묵둥이입니다. 자, 요거는 이두로 이렇게 등을 맞대고 있는데요. 안쪽을 속잎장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이게 또 레드벨벳의 매력이잖아요. 속잎장 이렇게 생긴 거. 자, 사이즈도 좋고 완전 단단한 레드벨벳 27번입니다. 28번은요. 화이트팜 철화입니다. 자, 이것도 분 사이즈 이렇게 크고요. 예은분에 심겨져 있고, 자, 화이트팜 철화예요. 이렇게 꼬불꼬불 수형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얼굴이 잎장이 되게 작은 요런 아이들. 화이트팜 철화. 요 중간 여기가 쌩얼이 요 쪽으로 빵 터져 있네요. 자, 이게, 자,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이거 사이즈 제법 큰데 자, 요게 지금 화분 사이즈가 거의 16, 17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화이트팜 사이즈조차도 얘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28번입니다. 29번은요, 핑크 마녀예요. 핑크 마녀가 꾸준히 인기가 있죠. 왜냐면 딱 봐도 색감이 너무 사람을 매료시키는 그런 컬러감을 하고 있잖아, 얼굴이. 이것도 역시나 이렇게 풍성하게 여러 가지 여기 두수가 많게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얘는 화분이요. 요 노란색 요 빵빵하게 생긴 요 화분이요. 휴식분입니다. 휴식 공광분. 분 예쁘죠? 요 화분이 판매되는 가격이 7만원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화분이에요. 휴식분 만져보면 토실토실 이렇게 돌출된 그런 느낌 나는, 여기에 지금 핑크 마녀가 붉은 아이가 이렇게 올라가 있어서 더 예쁩니다. 29번이에요. 30번은 둥근잎 비치 후리대. 자, 이것도 화분이랑 같이 보시고 사이즈가 좋습니다. 큽니다. 거기다가 둥근잎 비치 후리대는, 자, 여러분 목대 봐봐요. 목대 완전 끝내주죠. 완전 단단한 목대에서 요 얼굴조차도 완전 묵어서 이렇게 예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목대에서 얘네들이 오래되니까 이렇게 분질을 해서 2두, 얘도 2두, 요것도 2두, 얘도 2두, 거의 다 2두씩 한 목대에서 이렇게 분질을 했어요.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풍성하죠. 둥근잎 비치 후리대. 31번은요, 핑크 백봉입니다. 일단은 위에서 먼저 내 아이 얼굴이 빵긋 웃고 있죠. 자, 여기에 또 사이즈들, 화분 사이즈를 보여드릴게요. 분 사이즈가 이렇게 큽니다. 요거는 화분이 지름이 15cm 돼요. 여기에 핑크 백봉 목대 쭉 4개, 완전 요것도 묵은 아이. 자, 칼라를 보시면 완전 예쁜 살구빛으로 예쁘게 올라가 있습니다. 안쪽에는 연두 연두. 자, 31번입니다. 자, 32번은요, 턱시판 제타라는 아이인데요. 자, 요거는 화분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예쁜 공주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이 화분 진짜 예쁘죠? 인기가 너무 많아요. 자, 요 예쁜 화분에, 자, 턱시판 제타. 목대가 안쪽에 튼실하고, 자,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오두로 올라가 있습니다. 이거 완전 오목한, 이 완전 오므리고 있는 꽃처럼 생겼죠? 라인 예쁘게 그러면서 이렇게 동글동글 주먹 쥐고 있는 듯한 이런 느낌의 턱시판 제타 32번입니다. 33번 염자금이에요. 자, 요거가 화분이 산토방분. 예쁜 산토방분이 심겨져 있는데, 자, 이것도 밥이 굉장히 많아요. 엄청나게 풍성하죠. 그래서 염자금인데 중간중간 노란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금이 살짝살짝씩 들어와 있는, 자, 거기다가 빨간 라인 이렇게 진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요 밑에 계속 분지 중에 열일 중입니다. 자, 염자금 33번입니다. 요거를 일본 염자라고도 하더라고요. 자, 33번이에요. 34번은 자, 바이올렛 치즈라는 아이입니다. 이것도 화분 먼저 보여드릴게요. 수제분이 이렇게 심겨져 있습니다. 여기에 바이올렛 치즈라는 아이인데 이건 이두. 요거 색깔이 좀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약간 투명한 느낌이 드는 그런 아이.
오렌지빛도 나면서 보라빛도 살짝 내면서 이게 자구인지 꽃인지 모르겠지만 진한 자주색 이런 것도 내면서, 자, 맞아요. 하얀색 치즈 같은 느낌이 들어요. 바이올렛 치즈 34번입니다. 35번은 블루스카이 철화인데, 자, 일단 화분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요, 지질분, 수제분 이렇게 심겨져 있는데 얘가 블루스카이 철화였어요. 중간에 작은 얼굴도 있죠. 여기가 철화들이었는데 철화들이 하나씩 이렇게 풀려서 작은 쌩얼들로 만들어졌어요. 자, 완전 묵으면서 이렇게 점차 점차 풀리다 보니까 이런 모양을 하고 있는 블루스카이. 자, 이것도 앞쪽에 목대를 보여드립니다. 자, 완전 묵은 데가 빵 나죠. 35번입니다. 36번은 자, <laughs> 집이래. <laughs> 화분부터 보여드릴게요. 36, 37 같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요거는 예쁜 오두막 집분. 여기에 지금 얘가 올라간 얘가 뭐냐면 라즈베리입니다. 자, 라즈베리가 완전 오동통 터질 것 같죠. 자, 두수도 요게 군생이면 자연군생. 이렇게 오동통하게 너무나 맑은 색감을 내면서 깡 깨물어주고 싶은 그런 입장을 하고 있죠. 완전 토실이. 자, 라즈베리입니다. 37번은 제스타입니다. 자, 요것도 요거 두 개로 세트로 놔둬도 참 예쁘겠죠. 자, 제스타인데요. 요 제스타도 완전 묵어서, 자, 목대가 쭉 뻗어 있고, 그 다음에 목대 옆으로 지금 많은 열일을 하고 있어요. 요것도 한 목대에서 이두로 쌍두로 분지를 했고, 이쪽에도 쓰리두, <laughs> 그 다음에 이쪽에도 얼굴이 안쪽으로 갈수록 색감이 더 진하게 배어나오는 그런 게 매력적인 제스타 37번입니다. 38번 핑크 페퍼. 자, 이것도 화분 보시고요. 자, 이것도 수제분에 심겨져 있네요. 핑크 페퍼. 자, 얘도 목대가 V자로 완전 튼실한 목대를 하고 있고요. 자, 이것도 보시면, 자, 여기 지금 얘도 한 목대에서 여러 아이를 지금 분지를 시켰어요. 자, 얼굴이 자그마하죠. 핑크 색상 은은하게 내고 있는 핑크 페퍼 38번입니다. 마지막 39번은요, 미니벨 금이에요. 자, 이것도 화분이랑 같이 보시고, 미니벨 금도 아주 오래된 묵둥인데 얘는 색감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얼굴이 굉장히 작으면서 라인 진하게 그리고 있는데 전체적인 색감이 거의 자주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색감을 예쁘게 내고 있는 미니벨 금. 미니벨 금도 종류가 두 가지가 되는데 입장이 살짝 길게 나온 아이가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입장이 짤통하면서 색감 진하게 내는 요런 아이도 있어요. 39번입니다. 자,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은 주말 금장다육에서 분재로 나가는 아이들 한번 만나봤습니다. 제가 이벤트 가격으로 내드리는 아이들이니까 기회 놓치지 마시고 예쁜 쇼핑 하시기 바랍니다. 자, 자막에다가 금액이랑 다육이 이름을 다 적어 올려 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언제든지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한테 문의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좋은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